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마참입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올리는 영상인 것 같네요. 잠시 재충전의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예고도 없이 사라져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동안 제 생애 첫 해외여행도 다녀오고 외국인 친구도 만들어 보고 이제 현실로 돌아와서 다시 영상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2024년 11월 추천 모바일 게임 top 5입니다. 이번 달 추천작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5위는 포켓몬 카드 게임입니다. 포켓몬 IP를 가져온 카드 게임으로 한 판이 10분도 안 걸리고요. 게임 규칙도 복잡하지 않아서 아무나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카드 배틀보단 수집이 중점인 게임이라 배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다른 카드 게임들이 훨씬 더 재밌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카드 수집이 주 목적인 게임이라 그런지 카드팩 까는 퀄리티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은근히 카드 모으는 재미도 있고 좋은 카드가 뜨면 기분도 좋아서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위는 무한의 점프입니다. 무한의 계단이랑 같은 회사인 줄 알았는데 놀랍게도 아닙니다. 무한의 점프는 쿠키런이랑 비슷한 시점에서 캐릭터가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는 특징이 있지만 이 게임은 터치를 하면 캐릭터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그렇지 않을 땐 움직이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냥 터치가 게임 조작의 전부지만 움직이거나 사라지는 발판이나 낭떠러지, 바닥에서 올라오는 고깔 등을 피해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려워서 마냥 만만하게 볼 게임은 아닙니다. 아주 캐주얼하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있어서 누구에게든 추천드립니다. 3위는 프로스트펑크 M입니다. 프로스트펑크 IP를 채용한 게임으로서 PC게임인 프로스트펑크를 모바일로 이식시킨 게임입니다. 다만 프로스트펑크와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고 모바일로 들어오면서 프로스트펑크 스킨을 가진 흔한 타이쿤류 게임 느낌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요즘 나오는 모바일 게임들의 아쉬운 퀄리티들을 생각하면 충분히 추천 게임 반열에 넣을 만한 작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천 게임에 넣었습니다. 기존 컨셉을 충실히 따르기 때문에 기지를 키우는 재미도 있고 현질 없으면 성장이 아주 느리긴 하지만 게임을 못 즐길 정도도 아니라서 천천히 자기 기지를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해볼만 합니다. 2위는 발라트로입니다. 제가 예전에 모바일 게임을 추천했던 것 중에서 슬레이 더 스파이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 게임과 비슷하게 먼저 PC 출시를 하고 모바일 이식이 된 게임입니다. 3위인 프로스트펑크와 달리 그냥 PC 버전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덱 빌딩을 해서 점수를 쌓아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덱 빌딩 콘텐츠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더욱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게임입니다. 대신 모바일 게임치고 비싼 14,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어서 가격이 부담되지 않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유저 한글 패치 등 PC로 했을 때 이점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1위는 브레인99입니다. 배틀로얄과 퀴즈 장르를 합친 게임을 모바일로 가져오면서 훨씬 캐주얼하게 만든 느낌이 납니다. 짝 맞추기, 사칙 연산 등 두뇌를 사용해야 되는 게임을 수십 초 이내에 하며 세 라운드가 지날 때까지 정해진 순위 안에 들면 되는 게임입니다. 아직 유저가 많지 않아서 AI도 동시에 매칭되고 있지만 유저가 늘어서 모두가 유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는 너무 재밌게 하고 있는데 유저가 적어서 그런지 제가 주간 랭킹 100등 이내고 전체 랭킹도 수천 등 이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제 기록을 한번 넘어보시면 좋겠습니다.